준비! 들어! 야, 얘들아! 빨리!
미인우, 미씨 가문 둘째 아들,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긴 엄친아. 미승훈, 미씨 가문 장남, 아이돌같이 생긴 외모와 춤 실력으로 여학생들에게 인기짱.
와, 형. 야, 여기로 전학을 오네. 여기가 진짜 좋은 학교야.
아, 그래? <laughs>
그리고 형이 예고였는데 여기 우리 전학 왔잖아, 지금.
아, 전학 온 거구나.
그래, 형 예고 가가지고 몇 개월 만에 잘렸어?
아, 맞아, 맞아. 나 적응을 못했어.
나 이럴 줄 알았다. 여기 편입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 여기 애들 공부 엄청 잘해.
그래가지고 특채로 왔어. 특채로 왔어.
특채가 없는데?
아버지 힘으로 왔어.
우리 아빠야, 그 아빠가. 아, 우리 동갑.
아, 그래?
아, 그래, 우리 아, 그래, 형.
아, 우리 아빠가 너네 아버지지?
우리 3초 차이가 3분 차이가 그래.
그러니까. 너도 알겠지만 INFP야.
형 아이야?
나 되게 예민하고 되게 좀 내성적인 사람이거든.
거짓말 치지 마. 아, 왠지 친숙하네, 106. 아, 왠지 친숙하네, 106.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두 명의 전학생이 오기로 했어. 큰 박수로 환영해주자.
야, 우리 반이구나. 안녕.
나 전화 처음.
야, 학교 많이 좋아졌다. 안녕. 미미 외고에서 자사고로 전학으로 온 김민우라고 해. 반가워.
민우의 3분 형 이승훈이라고 해. 아, 미승훈이야.
미승훈이야.
반가워. 내 꿈은 아이돌이야. 그래서 나중에 한 1년 뒤에 YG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볼 예정이거든.
혹시 그 아이돌 준비하니까 혹시
댄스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댄스! 오! 벌써 하율 아니, 하율이야? 하율, 나 그래 알고 있어. 야, 하율 춤 잘 추네.
진짜? 나는 비주얼 담당인데.
박수 주세요! 와! 하율이야. 선생님 이제 뭐 하면 돼요?
마침 체육대회 날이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학교 돌아다니면서 체험도 해보고 참여도 하고
진짜?
야.
좋은 시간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학교 잘 지내고 있지?
하고 싶은 동아리 있어? 야, 소개 좀 해줘.
동아리 그 모티브.
뭐 뭐 있어?
아무튼 남자 방송 댄스 동아리. 네, 그 모티브 내가 거기 있었어. 아, 내가 거기 있었던 꿈을 꿨어. <laughs> 뭐가 궁금해, 형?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공부도 잘하고 끼도 많고 이런 친구들이 한 반에서 수업하면은 이성 친구들에 대한 그런 게 좀 신경 쓰이지 않아?
아, 야, 저 1학년 때부터 임마! 나도 1학년 때부터는 아니었어!
민우는 연애 해봤어?
죽고 싶어?
형이 연애 많이 해봤을 것 같아.
그런 게 있나 봐요.
아니 보조 출연자 아니에요? 이거 대학생 같아!
그렇지, 원래 체육대회 때 나도 그 수련회 때 좋아하던 사람이 생겼었어.
아니야?
근데 그 친구를 다 좋아했었어, 그때.
아.
실패한 거네.
아니야, 나 실패 안 했어. 야, 나 한 1년 반 쫓아다니다 한 반년 사귀었는데. 근데 나는 재수하고 걔는 연대 갔어. 재수. 야, 재수밖에, 야, 임마!
제.
야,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임마.
그래서 그런 게 좀 신경 쓰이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아마 요즘 교칙상 그 어떻게 표현되어 있지? 이성 저 정도만 해놓더라고.
신체 접촉만 안 하면은.
아.
심리적인 something은 가능하다. 서로 뭘. 나 때도 괜찮았나? 12년 전인데?
12년 전에?
어떻게 YG 들어가?
지금 안 그래도 길거리 캐스팅을 좀 당하고 싶은데.
<laughs>
아니 근데 뭐 여기서도 좀 그런 기회가 있니?
오늘 체육대회니까 날씨 한번 검색해보자. 야, 낮에 20.3도야. 반팔 패션도 충분히 놀기 적절하다, 그지? 야, 역시나 LG U 플러스로 검색하니까 정말 빨리 검색되는걸?
와, 그러게.
유플 좋아 좋아 빠르게 터져 oh yeah.
가자.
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사진 찍으러 가볼까?
여기 와우!
어?
형, 익시 포토부스잖아?
익시 포토부스?
익시가 LG유플러스 AI 브랜드야. 익시란 말 형 좀 어떤 느낌 들어?
약간 좀 되게 귀여운데? 약간 이모티콘 같이 생겼다.
<laughs> 모르겠네. 이거 뭐 이제 하나 찍어볼까?
찍어보자.
와, 잠깐만. 형, 일단 나는 축구 선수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축구를 한번 해볼게.
이거. 축구 잘하더라. 이렇게.
리딩 컴퍼니.
아이. 어? 나왔어.
너무 잘생겼네.
아, 잘생겼다.
야, 이게 나야?
전혀 다른 사람이 나왔는데?
아, 형도 한번 해봐.
나도 한번 해볼게.
나는 이거.
나는 아이돌이 꿈이니까 이거 해볼게.
그러니까
시상식 레드카펫.
형 마마 시상식으로 가.
알았어.
오케이, 오빠.
난 10년 뒤에 어떤 아이돌이 돼 있을까?
와! 아니, 거의 약간 조용필 선배님인데요?
<laughs> 민우는 AI가 낫다라는 거야?
승훈이는 실물이 낫다. 민우는 AI가 너무 잘생겼어.
좀 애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우리 인터뷰나 좀 하고 갈까? LG 플러스 쓰는 사람. 아니야. 아, 일로 와봐. 자기소개 좀 부탁해.
외대부고 20기 자연 트랙을 가고 있는 염다윤이라고 합니다.
네.
나도 자연을 좋아해.
한강 걷고 나는 막 이렇게 등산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렇지. 비슷해.
기숙사 와이파이가 사람이 많이 쓰다 보니까 잘 안 되거든. 전혀 안 끊기고 너무 잘 되는 거야.
아니, LTE 있으면, 그러니까 LTE 있으면은 굿즈 하나 줄게.
그치?
자, 요즘 키링 유행하니까 가방에 달고 다니라고.
너무 귀엽다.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저 뭐 있네. 오, 야, 그래.
야, 우리도 한번 경험해보자, 그럼, 민우야.
그래. 던져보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아!
정말 좀.
아, 형, 내가 아까 보니까 얘 진짜 잘생겼더라고.
전인성이라고 합니다.
1학년이죠?
네, 1학년입니다.
아, 친구네.
아, 1학년이 왜 이렇게 키가 커?
우유를 많이 먹어가지고
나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게 몇 센치야, 이러면?
158, 아 185,
야, 미쳤어? 내가 170.
민우가 132잖아.
185, 180.
외대부 들어온 이유가 뭐야?
우리 학교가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학교에 오면은 분위기가 너무 좋단 말이야. 그리고 또 화랑이라는 이런 flag football 동아리가 있어.
공부할 때 요즘 뭘로 해?
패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유플러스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어.
패드 있지? 아이패드.
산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너무 잘 터져.
응.
근데 확실히 여기 동아리 화랑은 얼굴 보고 뽑는 것 같아.
야, 얘 뭐? 야, 얘 뭐? 야, 뭐야, 이거?
덩치 봐.
네. 아, 오케이, 흑백요리사 나왔어?
얘는 아니고 내가 선배야.
그래?
아, 선배, 2학년 선배님.
몇 학년이에요?
화랑에서 지금 센터 맡고 있고 절대 부동의 주전을 지키고 있는 선수.
아, 뭐?
와, LG유플러스 쓰고 있지?
아, 당연히 쓰고 있지.
장점 좀 얘기해줘.
아, 일단 졸라 빠르지.
졸라 빠르네. 알았어.
형, 월드컵이야?
승리를 위하여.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cheers, oh, cheers. See. 아우.
자, 먼저 첫 번째 우리 분리수거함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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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들아! 오, 쉣! 아우!
빠르다, 빠르다.
아우, 야, 잠깐만! 야! 야, 진짜! 야, 야,
야, 이겼다, 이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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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진짜 그냥 지졌어!
찢었어, 찢었어.
기분을 봐서. 야, 이게 전화 오자마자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전화 오자마자 이게 무슨 짓이야!
이런 전략은 또 예상치 못했네요.
아, 괜찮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출발!
자, 출발! 화이팅!
야, 승훈이 형 노래 나온다!
자, 다가오고 소리 질러! 1위는 베리타스!
자, 다섯 번째 조 베리타스 3위.
야, 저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밤마다 이제 노래를 골라서 다 같이 춤을 추는 거야, 단체로.
야, 그러면 우리가 1등 해야지.
젠틀맨이랑 Cheer Up 출 거거든.
형, 야, Cheer Up 좀 가르쳐줄 사람.
우리가
가르쳐줘.
야,
Get up.
맞아.
자가 쉽게 말하면
잘한다, 잘한다. 하나, 으로 두 번을 할 거거든.
오른쪽?
맞아, 맞는데. 엉덩이만 흔들면 안 되고.
아, 오케이. 형 같이 한번 해볼까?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자, 응원 좀 곧 해야 되니까 그 전에 뭐 가볍게 릴스 하나 좀 찍어보자. 네, 로지 아파트, 로지 아파트. 아파트. 그거 우리 지금 다 같이 한번 찍어보자고.
오케이. 아유, 거기서 응원하면 돼요. 자, 인원 맞죠? 그죠? 자, 좋습니다.
릴스 방금 찍었으니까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귀엽다.
야, 아, 바로 올라갔어요.
금방 올라갔어. 완전 빠르다.
빠르게 터져. Oh yeah.
화이팅! 야, 신나게 해야지, 신나게.
아, 그렇게 선배처럼 얘기해.
어, 그래.
형 친구잖아, 우리.
아, 그래.
아, 뭔가 연차 있는 사람처럼. 우리 언제 들어가야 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one take야.
One take, one take.
One take요.
지금.
지금이라고?
준비하세요.
맞아?
야, 우리 일찍 들어왔어, 일찍 들어왔어.
지금 아닌데, 이거?
박수 쳐, 돌아, 돌아. 야. 퓨전.
대망의 계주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민호야, 너 이제 계주 뛰어야 돼.
내가?
너가 LG U 플러스는 빠르잖아.
그래, 나 LG 플러스 빨리. 내가 뛸게.
아, 우리 민우가 넘어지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아, 1등 할 것 같다, 1등.
마지막 300점 나갑니다.
저기구나. 야, 시우 가자! 야, 시우야 가자! 나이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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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야, 우리, 야, 부담 좀! 화이팅, 화이팅! 다치지 말고.
빨라, 빨라. 괜찮아, 괜찮아! 2등. 민우 이제 민우 온다, 민우 온다. 야, 민우다! 야, 민우다! 큰일 났다, 민우다! 큰일 났다, 민우다! 큰일 났다. 빠르다, 빨라! 민우 빨라, 민우 빨라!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 우리 2등이네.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오케이, 아쉽다. 괜찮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폐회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1학년 4반의 두 학생들을 위해서 박수.
다음으로 순위 발표 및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준우승반은
야, 우린가 봐.
진짜?
9반.
진짜?
9반.
어?
야, 우승이 우린가 보다. 아, 우리가 막판에 응원 점수가 대단했어.
그래, 우리가 형 춤을 잘 췄다고.
그러니까.
우승. 6반이 되겠어요. 6반이 되겠어요. 6반.
네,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다음으로는 응원상 발표 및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야, 아직 희망이 남아있어.
제발, 이거 진짜 기대할 만해.
응원상 1학년 2반 2반.
기대되죠.
상이 남았어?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지금부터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희망 있어. 뭐래?
셋, 넷!
아름다운 우리 땅에 저 밝은 내일 위하여 환한 빛을 비추자. 영원할 그 이름
자, 우리 친구들 바쁘니까 빨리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외대부고 7개월생 김민우 반갑습니다! 네, 사실 말이죠. 제가 그렇게 성실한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개구쟁이였고 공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잘하는 친구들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들 많이 걱정되겠지만 아직 1학년, 2학년이잖아요. 열심히 해서 다들 원하는 학교 가시고 여러분들은 우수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호비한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G유플러스 빠른 속도로 공유해줄게. 너는 내겐 웃음이 보이지 않아. 눈물조차 고이지 않아. 더는 살고 싶지 않아. Yeah, 엿 같아 열받게 생각해 돌아버릴 것 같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대. 모두 다 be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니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I'm so